당신의 삶에 대해 성경이 드러내는 10가지 비밀. 성경은 지혜와 가르침, 진리로 가득 차 있는 책으로 수천 년 동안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미쳐왔습니다. 이 글에서는 성경이 당신의 삶에 대해 드러내는 10가지 강력한 비밀을 탐구해 보겠습니다. 이러한 원칙은 우리의 관점을 변화시킬 뿐만 아니라 영적이고 일상적인 여정을 위한 실질적인 길잡이를 제공합니다. 1. 당신은 무조건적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성경의 가장 깊은 비밀 중 하나는 당신이 자신의 결점이나 실수에 관계없이 하나님께 사랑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합니다. 이 사랑은 절망이나 외로움의 순간에 위안이 되는 원천입니다. 무조건적인 사랑을 이해하는 것은 우리의 자존감과 자기인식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여러 가지 방식으로 나타납니다. 우리는 그것을 일상생활의 작은 축복, 우리가 맺는 관계, 심지어 우리가 직면하는 어려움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모든 어려운 상황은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거부당하거나 불완전하다고 느낄 때 이 무조건적인 사랑을 기억하는 것은 안전함과 신뢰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도록 부릅니다. 우리가 받은 사랑의 범위를 인식할 때 우리는 다른 사람의 결점을 용납하고 사랑하는 데 더 많은 용기를 얻게 됩니다. 이 실천은 우리의 삶뿐만 아니라 주변 공동체에도 변화를 가져옵니다. 2. 삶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 각자에게 신성한 목적이 있다고 가르칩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를 향한 생각은 내가 안다. 곧 평안을 주려는 생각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려는 생각이라고 선언합니다. 이 약속은 우리의 삶이 우연이 아니라는 강력한 기억입니다. 우리 각자는 고유하고 특별한 목적을 위해 창조되었습니다. 이 목적을 발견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도록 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기도, 명상 및 진정으로 우리를 동기부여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성찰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무엇이 나를 살아있다고 느끼게 하는가, 또는 내가 가진 재능과 재능은 무엇인가, 와 같은 질문을 스스로에게 해보세요.
때때로 우리의 목적은 우리의 열정이나 우리가 극복한 어려움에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목적을 이해하는 것은 더 현명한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것이 항상 쉬운 길이 아닐지라도 우리가 더 큰 목적을 따르고 있다는 것을 아는 것은 우리에게 힘과 회복력을 제공합니다. 3. 기도는 강력합니다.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될 수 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빌립보서 4장 6대 7절은 아무 일에든지 걱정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면 모든 이해를 초월하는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리라 고 권장합니다. 기도는 단순히 요청하는 수단이 아니라 우리의 두려움, 희망 및 감사를 나누는 친밀한 대화입니다. 기도할 때 우리는 단순히 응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관계를 기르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세상의 소음 속에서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는 데 도움이 됩니다. 때때로 우리의 기도에 대한 응답은 우리가 기대하는 것이 아닐 수 있지만 항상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매일 기도를 실천하는 것은 우리의 사고방식을 변화시키고 스트레스의 순간에 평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또한 함께 기도하는 것을 통해 우리는 공동체의 힘을 경험하며 서로의 어려움을 지지하고 승리를 축하합니다. 4. 용서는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 용서는 성경의 중심 주제 중 하나입니다. 마태복음 6장 14대 15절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도 너희를 용서하시리라. 그러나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않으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고 가르칩니다. 원한을 품는 것은 감정적으로 큰 부담이 될 수 있지만 용서를 통해 우리는 자유와 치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용서는 잊는 것이나 상처를 축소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원한을 내려놓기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 자비로운 행동은 어려울 수 있지만 우리의 영적이고 정서적인 안녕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우리가 용서할 때 우리는 치유와 회복을 위한 공간을 열어줍니다. 또한 용서는 일상적인 결정이 필요합니다. 심각한 상처를 입은 경우 이 결정을 매일 갱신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용서의 과정은 직선적이지 않지만 그로 인해 얻는 자유는 변화를 가져옵니다. 5. 하나님은 항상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신다는 것을 보장합니다. 이사야 41장 10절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라. 내가 너에게 힘을 주고 너를 도와주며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신성한 존재의 약속은 우리가 삶의 도전을 직면할 용기를 줍니다. 고독이나 절망의 순간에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인식은 우리에게 위안을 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쁨과 슬픔, 성취와 패배 속에서 항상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인식함으로써 우리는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찾게 됩니다. 이러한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기도, 명상 및 성찰을 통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가까움을 느낄 때 우리는 어떤 도전도 자신감을 가지고 대처할 수 있습니다. 6. 지혜는 필수적입니다. 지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소중한 선물입니다. 야고보서 1장 5절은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하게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다 라고 권장합니다. 지혜를 추구하는 것은 우리 삶의 우선순위가 되어야 하며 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우리를 그분의 목적에 이르게 합니다. 지혜는 단순히 지식을 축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을 실제로 적용하는 것입니다. 이는 멘토에게 조언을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며 경험에서 배우는 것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혜는 우리가 옳고 그름을 구별하고 우리를 목적에서 멀어지게 할 수 있는 함정을 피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지혜를 추구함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아가고 그분의 가치관을 반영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7. 믿음은 산을 옮깁니다. 믿음은 우리의 삶에서 강력한 힘입니다. 마태복음 17장 20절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하나만큼 있으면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너희가 못할 일이 없으리라 고 상기시킵니다. 이 비유는 비록 작은 믿음일지라도 큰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믿음은 우리가 불가능해 보이는 것들을 직면할 수 있게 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할 때 우리는 두려움을 극복하고 도전을 이겨내는 용기를 찾게 됩니다. 이는 어려움이 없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지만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할 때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게다가 믿음은 우리의 현재 상황을 넘어 바라보도록 초대합니다. 믿음은 더 나은 미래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것입니다. 믿음을 통해 우리는 불확실성을 기회로 바꾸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8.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라. 감사는 우리의 영혼과 마음을 치유하는 강력한 태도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은 모든 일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고 권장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은 부정적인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점을 찾는 것을 의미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의 관점을 변화시킵니다. 우리가 감사할 때 우리는 작은 것들에서 기쁨을 찾고 삶의 고통스러운 순간에서도 희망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생성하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칩니다. 감사는 또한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게 합니다. 우리가 받은 축복을 인식하고 그에 대해 감사할 때 우리는 더 깊은 신뢰와 사랑을 하나님께 드리게 됩니다. 이러한 감사의 태도는 우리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고 더 풍성한 삶을 누리게 합니다. 9. 희망은 끊이지 않는다. 희망은 우리의 영혼을 지탱하는 또 다른 중요한 요소입니다. 로마서 15장 13절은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으로 너희를 충만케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고 말합니다. 희망은 우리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로 밝은 미래를 믿게 합니다. 어려운 시기에도 희망을 잃지 않는 것은 신앙의 기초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믿음은 우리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심어주고 더 나아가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게 합니다. 희망을 기르는 것은 일상 속에서 작은 것들을 인식하는 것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사소한 성공이나 친구의 도움, 자연의 아름다움에서 희망의 씨앗을 찾을 수 있습니다. 희망은 삶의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빛을 비추는 능력이 있습니다.
10. 하나님과의 관계는 가장 중요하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는 우리 삶의 모든 부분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마태복음 22장 37대 39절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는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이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이 이해하는 것은 우리의 신앙 여정의 핵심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기도를 통해, 말씀을 통해, 그리고 공동체와의 교제를 통해 깊어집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뜻을 따르려는 노력이 우리를 영적으로 성장하게 하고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관계는 단순한 의무가 아니라 기쁨과 생명의 원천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질수록 우리는 더 큰 평안과 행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어야 하며 이를 통해 우리는 더욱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